샬롬. 2025년 5월 5일 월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요셉의 꿈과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다. 창세기 37장 1절부터 36절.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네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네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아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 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때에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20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르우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로 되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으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오늘 말씀은 창세기 37장입니다. 창세기의 마지막 부분으로서 요셉에 관한 역사가 시작됩니다. 족보 형태가 아니라 요셉 이야기인 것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족장 시대가 요셉으로 연결되어 새로운 국면이 펼쳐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요셉에 대한 야곱의 편애와 형들의 시기, 그리고 요셉의 꿈으로 인하여 가족들 사이에 평화가 깨어지고 요셉은 노예의 신세로 겨우 목숨을 부지하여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요셉의 꿈은 일반적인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로 주신 특별한 계시였습니다. 그것은 요셉이 장차 애굽의 총리가 될 것을 암시하는 것으로 그의 생애 전체가 이 꿈의 실현을 향해 움직입니다. 성도의 생애는 하늘의 영광을 향해 움직여 나가야 합니다. 요셉이 불의에 속하지 않고 잘못된 것을 아버지에게 알리고 야곱이 요셉을 다른 아들들보다 더 사랑함을 보고 다른 형제들이 시기한 것처럼 성도는 사람들의 불의에 동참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각별한 사랑을 받음으로 남다른 소망을 간직하고 있으므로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요셉의 일상생활의 모습은 부모님께 순종했고 맡은 사명에 충실했고 형제들을 진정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형제들은 자신을 돌아보는 대신 요셉에게 책임을 전가시키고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성도는 자신의 책임을 남에게 전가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요셉이 애굽에서 팔려간 집은 바로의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입니다. 요셉이 그의 집으로 팔려간 것은 하나님의 계시를 이루기 위한 특별한 섭리에 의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에 의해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늘도 한 주의 시작이자 어린이날로 온 가족이 모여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영적으로는 순전하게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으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어린아이와 같이 아버지와 더욱 친밀한 시간이 되게 하소서.
요셉의 꿈을 통하여 장차 애굽의 총리가 될 것을 미리 알게 하심으로 생애 전체가 그 꿈의 실현을 향해 움직이듯이 각자를 향하신 부르심과 그 비전들을 향하여 오늘도 나아가고 있음을 성령으로 깊이 깨닫게 하소서. 요셉은 자기가 꾼 꿈을 이야기함으로 형들의 미움을 샀고 아버지에게 꾸중을 들었지만 야곱은 그 꿈을 마음에 두었고 요셉 자신도 마음에 둔 것을 알 수 있듯이 그리스도인의 생애는 하늘의 영광을 향해 움직여 나가야 하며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믿음의 꿈을 간직하고 살아야 하며 이 꿈이 실현되는 과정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바라보아야 함을 명확히 알게 하소서. 예수님은 미움도 살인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속에 미움이 싹트지 않도록 평소에 말씀으로 무장되게 하시고 또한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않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않으므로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게 하소서. 요셉의 생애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섭리로 가득 차 있음을 알 수 있듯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에 의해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잊지 않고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실제의 삶을 살게 하소서. 오늘의 말씀 요셉의 삶을 묵상하며 항상 주님께 더 나아가면 갈수록 주변에 시기 질투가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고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고난이 축복임을 알고 그 시간 그 시간 하나님께로 향한 여정들을 잘 이기며 견디며 나아갈 수 있도록 늘 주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늘 깨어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결국 이기는 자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소서. 5월은 가정의 달로 가족들과 함께 모여 주님을 더욱 예배하며 찬송이 울려 퍼지는 복된 시간들이 되게 하소서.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영적 전쟁에서 마귀를 대적하며 날마다 승리를 선포하며 주님의 뜻을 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이기는 자의 삶을 살게 하소서. 교회 지체들과 가정과 하나님의 사역자들의 상황들을 지켜주시고 모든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평안과 안정과 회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악법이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대통령과 위정자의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열방의 그리스도인들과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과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